몽골 국제학교 총정리 아딘 International School of Ulaanbaatar ISU. 학비 요약. 유치원 피케이는 약 이천삼백 달러, 초등 과정 Grades K에서 오는 약 삼천 달러, 중등 과정 Grades 육에서 십은 약 삼천육백사백 달러, 고등 과정 Grades 십일에서 십이는 약 삼천팔백 달러입니다. 교육과정 IB 전 과정 PYP, MYP, DP 운영. 특징: 몽골 최초의 IB 인증 학교이며 다양한 국적의 학생이 재학 중입니다. 이. American School of Ulaanbaatar ASU. 학비 요약. 중등 과정 Grades 육에서 팔은 연간 약 삼십이천 달러, 고등 과정 Grades 구에서 십이는 연간 약 삼십육천 달러입니다. 교육과정 미국식 커리큘럼 AP 과목 제공. 특징 WASC 인증을 받은 학교이며 SAT 마이크 ACT 공식 시험센터로 지정되어 있습니다. 몽골 국제학교 재학생 또는 졸업 후 미국 대학 진학, SAT ACT 준비 혹은 IB AP Level 과목에서 고득점을 목표로 하신다면 한국 캠벨 아카데미의 일대일 맞춤 교육 프로그램이 효과적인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. 각 과목 전문가가 학생별 학습 전략을 설계하며 GPA 관리 및 대입, 포트폴리오 구성까지 정성스럽게 지원해드립니다.